2024년 8월 4일 SAMG엔터 차트 분석합니다. 얘가 뭐 티니핑, 이건 저기 저 티니핑인가? 뭐하는 회사인가 볼게요. 여기 예, 티니핑, 미니특공대, 메탈카드봇, 룰루팝, 애들 상대로 한 어떤 캐릭터 회사 같아요. 키즈 컨텐츠, 오프라인 테마 공간 사업도 하고 있고, 기획, 제작, 캐릭터 라이선싱, 머천다이징, 글로벌 배급, 자체 캐릭터와 키즈 콘텐츠를 기획 제작하여 인터넷 동영상 서비스, 유튜브, 그 다음에 iQiyi, YOUKU, 일본인가요? OTT, IPT, 일본이 아니고 중국. 완구, 의류, F&B, 머천다이징, 교육, 게임, 오프라인. 아무튼 그런데 2024년 3월 전년동기 대비 매출액은 증가했는데 영업이익은 적자 전환, 당기 순이익도 적자 전환. 얘는요 계속 적자예요 보니까. 재무제표 보니까. 그쵸? 예, 2020년도부터 계속 매출은 늘고 있는데 왜 흑자 전환이 안 될까요? 매출은 늘고 있는데 이게 문제예요. 계속 적자가 계속되는 기업은 이 전환사채라든가 유상증자 문제가 생겨요. 차트는 뭔가, 아이고 쏘리. 차트를 보면은 요때 약간 이제 하락의 브레이크를 거는 신호가 보여. 하락의 브레이크를 걸 것 같아요. 근데 재무제표가 너무 안 좋아요. 다만 주봉이 여기 좀 쌍바닥이 나와줘야 더 좋습니다. 여기까지 갖다 주면 이렇게 내려와줘야 돼. 쌍바닥. 여기 수평선 여기 네. 손절가 8,800원, 최저가 8,800원이죠. 여기를 이탈하지 말아줘. 요 라인을 이탈하지 말고 쌍바닥이 나와줘야 돼요. 일봉으로 나오든 주봉으로 나오든 월봉은 좀 그렇고 일봉으로 이렇게 60선 한 파동 소화하고, 예, 요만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두 달이죠. 두 달, 한 달 반에서 두 달 정도 이렇게 내려와서 쌍바닥, 예, 일봉으로는 쓰리바닥이죠. 주봉으로는 쌍바닥이 나와주면은 그때부터, 예, 갈 걸로 보입니다. 바닥 찍었다고 해서 바로 V자 반등이 아니고 흔들면서 흔들면서. 다만 여기 일봉으로 봐도 여기 8,800원 여기 있지만 요 라인은 이탈하지 말아야겠죠. 9,300원 이탈하지 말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분할 매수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내려왔다가 올라갈 걸로 봅니다. 근데 재무제표가 별로 안 좋고 아무리 뭐 매출이 많아도 이익으로 전환돼야지. 그 다음에 시총이 작은 회사니까 비중은 크게 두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이런 주식에 몰빵하면 불안하잖아요, 심리적으로. 그죠? 심리적으로 불안. 그래서 소액으로 한번 분할 매수. 분할 매수라는 건 하락을 염두에 둔 분할 매수. 여기 한 9,150원에서 바닥 찍고 턴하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